코로나십구 사 차 유행이 한 달 넘게 지속하고 있는 가운데 수도권의 감염병 전담병원 병상 가동률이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확산세가 장기화할 경우 병상 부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광복절 연휴에 집회 신고를 한 단체 서른여덟 곳에 집회 금지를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오 시장은 불법으로 집회를 강행할 경우 주최자와 참여자 모두 감염 예방법 위반으로 고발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양천구가 영유아에 대한 발달 검사를 지원합니다. 이번 사업은 발달 장애를 조기에 발견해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건데요. 정책 브리핑에서 자세한 내용 살펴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고강도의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무색하게 느껴질 만큼 코로나십구의 확산세는 갈수록 거세지고 있습니다. 구 일 하루 동안 천오백사십 명의 확진자가 나왔는데요.
수도권의 병상 가동률은 팔십 퍼센트를 육박하면서 병상 부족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 심다혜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십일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전날보다 마흔여덟 명 늘어난 천오백사십 명. 역대 월요일 하루 발생한 수치 중 최다 기록입니다. 서울에서는 하루 동안 삼백육십 명이 추가로 감염됐습니다. 서대문구 사우나와 중구 뮤지컬 연습실에서 각각 스물두 명과 스물네 명의 누적 환자가 나오는 등 다중이용시설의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위중증 환자가 늘면서 치료병상 확보에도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수도권의 감염병 전담병원 병상 가동률은 팔십 퍼센트를 육박했습니다.
현재까지 병상 대기 등의 문제는 없으나 앞으로 유행 규모가 커지고 장기화될 경우 병상 부족으로 인해 적절한 의료 제공이 어려워지거나 의료진의 피로도가 증가할 것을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확산세를 꺾기 위해 백신 접종의 속도를 내야 하는 상황. 방역당국은 모더나 백신 공급 지연 등 백신 수급이 불안정한 상황에서 구월 중 삼천육백만 명에게 일 차 접종을 진행하겠다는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자는 전체 국민의 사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늘었고 구일 오후 시작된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십구 제 사전 예약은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내 제약사가 개발 중인 코로나십구 백신이 처음으로 삼 상 임상시험에 진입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국산 코로나십구 백신 후보 물질 지비피 오일공의 임상 삼 상 시험 계획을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식약처는 국내 백신 자급화를 위한 첫걸음을 내딛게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그 가능하신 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백신을 빠른 시간 안에 가질 수 있도록 함께 관심과 힘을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제약사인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내년 상반기 상용화를 목표로 임상 삼 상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심다혜입니다.
이런 가운데 서울시가 오는 십오일 광복절을 앞두고 집회를 신고한 단체에 집회 금지를 통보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오늘 오후 브리핑을 통해 팔월 십오일 광복절 집회를 신고한 단체 서른여덟 곳에 집회 금지를 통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오 시장은 추가 집회 신고가 있으면 즉시 해당 단체에 집회 금지를 통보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서울시는 불법 집회를 강행할 경우 주최자와 참여자에 대해 감염병 예방법 위반을 근거로 고발 조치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양천구가 지역의 영 세에서 삼 세 영유아에 대해 발달 검사를 지원합니다. 자세한 내용 양천 해누리복지관 통합발달팀 김계형 팀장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자, 팀장님, 이 영유아 시기에 이 발달 검사가 왜 필요한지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어, 먼저 장애 위험 영역에 역류하는 그 외부 환경적 생물학적 요인으로 인해서 조기 중재를 받지 못할 경우에는 매우 높게 발달 지체 가능성을 보입니다. 그래서 조기 선별 검사를 통한 발달상 지원이 필요한 영유아를 선별하고 신속한 개입을 통해서 장애로 발전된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어, 통계청 자료, 어, 시군구별 영유아 건강검진 대상 및 수검 현황에 따르면 양천구에 주민등록되어 거주하고 있는 영 세에서 삼 세 전체 영유아 팔천칠백여 명 중에서 약 칠천여 명이 수검해서 약 팔십 퍼센트의 수검률을 나타내고 있는데 전체 영유아 중 오분의 일 이상이 검진을 받지 않아 장애 발현 위험 상당 부분 노출되어 있다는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한편 이천십이 년 양천구 영유아 정신건강 실태에 따른 지역 정신건강지원 정책방향 토론회의 후속 작업으로 이천십칠 년 양천구 어린이집에 재원 중인 영유아 일부를 대상으로 발달검사를 실시한 결과 오백여 명 중에서 백여 명이 영유아 경계성 발달 지연으로 진단되어 어, 심각성을 야기하였습니다. 이는 전체 수검 영아 중 칠천백여 명의 이십 퍼센트인 천사백여 명과 미수검 영유아의 오 퍼센트인 삼백오십여 명 이외에 잠재력 장애 발현군 오 퍼센트인 삼백오십여 명을 포함한 전체 삼십 퍼센트의 영유아가 장애 발현군에 속한다고 볼 수 있어 조기 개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예, 아, 그렇다면 이제 검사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되는지, 또 검사 후에 혹시라도 위험군으로 결과가 나올 경우에는 추후 어떤 조치가 이루어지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어, 먼저 양천구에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영 세에서 삼 세 영유아 팔천칠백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될 예정이고요. 신청 대상은, 어, 케이씨디아이 그리고 케이탭스 이 두 가지의 설문 응답을 토대로 이십사 개월 이상 영유아는 발달조사를, 방문조사를 실시하게 되고 이십사 개월 미만 영유아는 모바일 조사를 통해서 정상 발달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검사 결과에 따라서 장애 위험군으로 판단이 되면 양천구 내 아동발달센터의 업무 협약에 의하여 지속, 신속한 치료 서비스 의뢰 및 치료 지원 등 즉각적인 개입을 통해서 효율적인 장애 발현에 따른 대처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네, 그러면 주민이 직접 신청을 해서 검사를 받으면 되는 겁니까?
네, 전수검사이니만큼 양천구에 거주하고 있는 영 세에서 삼 세 영유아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가정은 모두 신청이 가능하고요. 이번 검사는 모바일 검사와 검사지로 직접 하게 되는 대면 검사 두 가지 방법으로 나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모바일 검사는 어, 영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미만 아동을 대상으로 실시하게 되고요. 신청 시 남겨주신 연락처로 링크를 발송해서 발달 체크리스트 작성을 주 양육자분이 해주시면 저희가 내용 분석을 통한 장애 위험군에 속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회신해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면 검사는 이십사 개월 이상 삼십육 개월 미만 아동을 대상으로 실시하게 되고요. 양천구 내에 있는 국공립, 민간, 가정형 어린이집의 협조를 통하여 검사지를 저희가 배포해드리면 어린이집 선생님들께서 설문에 도움을 주시고 검사지를 회수하여 결과 분석이 가능하고 어린이집에 재원하지 않는 영유아는 조사요원이 직접 검사지를 가지고 가정에 방문하여 조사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어, 여기서 검사 방법이 연령에 따라 다른 이유는 이십사 개월 미만 영유아에게는 대면 검사지 항목들이 대부분 이십사 개월 이상 아동들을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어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해당 연령에 맞는 발달 체크리스트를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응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어, 검사와 관련한 신청은 양천 해누리복지관 홈페이지를 통하여 신청이 가능하고요. 전화로도 문의 가능하오니 아이나 기르기 좋은 양천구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양천 해누리복지관 통합발달팀 김계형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는 십이일부터 이틀 동안 은평 평화공원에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 기념 전시회가 열립니다. 전시회에서는 은평 평화의 소녀상 건립 과정을 담은 활동사진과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의 작품 사진 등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인 팔월 십사일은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인 고 김학순 할머니가 피해 사실을 처음으로 공개 증언한 날입니다. 은평구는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의 의미와 취지를 알리기 위해 은평 평화의 소녀상이 있는 은평 평화공원을 전시장소로 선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양천구 신월동에 문을 열었습니다. 양천구는 구립 신월 청소년 문화센터에 창의 성장 놀이터인 신월 메이커 스페이스를 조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놀이터에는 가상현실 기기와 교육용 피씨 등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양천구는 이곳에서 피씨를 활용한 사 차 산업혁명 소프트웨어 기술과 컴퓨팅 사고력을 배울 수 있는 융합 코딩 교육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서울시가 청년 구직자를 위한 온라인 취업 특강을 진행합니다. 서울시는 비대면 전형 등 변화하는 채용 동향에 맞춰 최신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이번 달부터 삼 개월 동안 온라인 취업 토크 콘서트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토크 콘서트는 한 달에 한 번씩 유튜브 채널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되며 관심 있는 청년 누구나 실시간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또 기업별 채용 전형과 취업 준비 방법을 소개하는 현직자 직무 멘토링도 줌 라이브로 상시 운영할 계획입니다. 고속도로에 코로나십구 임시선별검사소가 설치됩니다. 정부는 이번 주 금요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고속도로 상행선 휴게소 네 곳에 임시선별검사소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곳은 경부선 안성, 중부선 이천, 서해안선 화성, 영동선 용인 휴게소입니다. 정부는 휴게소에 임시선별검사소를 설치하는 건 휴가지에서 돌아오는 국민들이 쉽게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휴게소 임시선별검사소는 평일과 주말 모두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운영됩니다. 서울 시민이라면 누구나 방사능 오염이 의심되는 식품에 대해 검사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으로 인한 식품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시민 방사능 검사 청구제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검사는 수입산과 국내산에 상관없이 방사능 오염이 의심되는 식품은 모두 가능합니다. 다만 변질됐거나 이물질이 들어간 식품, 원산지 확인이 불가능하고 검사 대상물을 수거할 수 없는 식품 등은 검사가 불가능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